넷플릭스 예능 솔로지옥 출연자 신지연이 지옥도를 손잡고 탈출한 문세훈과 관련한 근황을 공개했는데요. 신지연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 신지연 첫 영상으로 첫 Q&A를 업로드했습니다. 부제로 골반뽕, 이상형, MMT, 솔로지옥, 토론토 라이프 셀고를 달아 평소 시청자들이 궁금한 질문을 뽑아 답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신지연은 제 MMT는 S다. 키와 몸무게는 169cm에 지금 살이 좀 쪄서 51kg다라고 솔직하게 밝혔습니다. 운동량에 대해서는 솔로지옥 촬영 때는 일주일에 매일 하도록 노력했는데 지금은 일주일에 1번 정도 하고 있다며 요즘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하고 있다고 근황을 전했는데요. 그녀는 이상형은 키가 크신 분을 좋아하고 듬직한 스타일을 좋아한다. 남자를 볼 때 성격이 잘 맞아야 오래 만날 수 있다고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솔로지옥에서 컬러렌즈와 골반뽕을 착용했느냐는 질문에 시력 교정용 투명 렌즈를 착용했다며 골반뽕은 착용하지 않았다. 원래 골반이 좀 있는 편이다라고 몸매를 자랑하기도 했는데요. 솔로지옥을 위해 준비한 것은 몸관리. 신지연은 여름에 촬영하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열심히 했다. 저는 제가 조금 예쁘다고 생각한다고 솔직하게 답하며 웃었습니다. 캐나다 유학에 대한 질문에 12살에 가서 쭉 살았다. 처음 갔을 때 선생님에게 편지를 써야 하는데 한국에서 선생님 사랑해요 표현을 그대로 썼는데 그런 표현을 안 쓴다고 해서 민망했던 기억이 있다. 토론토 대학을 갔는데 4월까지 눈이 오는 게 충격적이었다고 말했는데요. 셀고라는 지적에는 한번 셀카를 찍으면 1000장씩 찍고 포샵해서 올리는데 셀고라는 말을 많이 들어서 속상하고 민망하다고 셀고에 대한 생각을 밝혔습니다. 밖에서 솔로지옥 남성들을 실제로 만난다면 문세훈, 오진택, 최시훈 중 누구를 택할 것이냐는 질문에 이거 너무 어려운 질문인데 오진택? 아니고 세훈 오빠다라고 답해 여전히 썸을 타는 관계인지 연인으로 발전했는지에 대한 궁금증을 유발했는데요. 신지연은 앞으로도 저의 일상을 많이 공유해 보여드리고 궁금한 점 있으면 물어봐 주시고 구독도 많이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신지연은 솔로지옥에서 문세훈과 커플이 되어 지옥도를 탈출했는데요. 신지연은 계속해서 호감을 보이는 문세훈을 촬영 내내 철벽을 쳤지만 마지막에 마음의 문을 여는 모습으로 마무리해 훈훈함을 안겼습니다. 한편 신지연은 송지아가 짝퉁 논란으로 나락행 열차를 탄 가운데 그 반사 이익을 얻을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신지연은 1997년생으로 캐나다 명문 대학교로 알려진 토론토 대학교 생명공학을 전공하고 있어 엄친딸의 미스춘향 출신으로 알려졌으며 송지아에 비해 금수저로 누리꾼들 사이에서 송지아가 짝퉁이라면 신지연이 진짜 명품이라는 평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